자, 이게 철로 이북으로 옛날에 이리 해서 이제 개성으로 들어가던 임진각 철로 여기에서 지금 멈춰 있는데, 이게 지금 옛날에 다니던 열차를 여기서 세워놨네. 아이고, 이 옛날 기차 화통이구나. 예. 예, 이게 개성을 다니던 기차 화통입니다. 여기서 임진각에서 멈춰서 지금 이렇게 이 너머가 개성, 이 열차가 개성으로 해서 개성으로 넘어가는 어떤 그런 열차 화통입니다. 화통. 여기에서 임진강 도깨다리, 임진강 도깨다리에서 이렇게 멈춘 상태입니다. 임진강 도깨다리, 도깨다리. 인포메이션. 이게 완전 철로 너머의 다리를 이렇게 통제를 해가지고 이렇게 놨네.
이 열차가 옛날에 이게 개성을 왕복하고 다니던 그 열차 화통인데, 이제 여기 쓸어가지고 이렇게 좀 많이 망가졌네. 감회가 새롭지 않습니까? 통일이 빨리 돼서 이 도로, 이 철로를 따라서 개성까지, 여기까지 쭉 들어가게끔 이렇게 빨리 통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임진각 개성 서울, 여기 표시판이 딱 있네. 개성 서울 다니던 다리 도깨다리에서 이 열차가 멈추었습니다. 여기는 파주 임진각 도깨다리에서 멈춘 열차 화통을 좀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임진각 도깨다리. 그 전에 쓰던 그 철로 레일이네. 그리고 이게 6.25 때 이게 폭파가 돼가지고 남은 이런 잔해들이네. 이게 잔해. 예, 그대로 여기 보관이 다 되어 있네요. 이렇게 열차에서 나온 잔해 같은데 나머지는 옛날에 쓰던 철로 레일. 여기는 임진각 도깨다리입니다. 증기기관차 파편. 이게 증기기관차 파편이구나. 이게 지금 옆에 있는 게 이게 지금 증기기관차에서 나온 파편입니다. 예. 연탄 떼가지고 붕, 이게 그 옛날에 기적 울리면서 다니던 그런 열차네요. 이게. 예. 이게 증기기관차입니다. 이게. 임진각 도깨다리, 임진각 개성 서울, 개성 서울. 여기는 임진각 도깨다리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